안녕하세요. 백일홍 리톱스입니다. 오늘 비가 오는데 제가 하우스에 왔어요. 근데 꽃을 별로 기대하지 않았는데 코노랑 lithops 꽃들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촬영을 안 할 수가 없어서 보여드리려고 이제 촬영하게 됐어요. 제가 이제 하우스에 제일 먼저 와서 애들을 보고 한 말이 안녕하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너무 예쁘고 너무 반갑고 너무 신나고 너무 행복하고, 정말 이런 걸 기대하고 제가 코노랑 리톱스를 키웠었거든요. 근데 제가 파종한 것도 있고 구입한 것도 많아요. 근데 중간중간 돌아가신 애들도 많았고 또 잘 견뎌내고 지금 꽃을 피운 아이들도 있고, 지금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기뻐서 지금 순간 너무 행복해요. 지금 하우스에는 사장님은 점심 드시러 가셨는지 아무도 안 계시는데 이렇게 혼자서 조용히 빗방울을 들으면서 빗방울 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하여튼 지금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좀 조용하죠 오늘은. 오늘은 선풍기 소리도 안 들리고 지금 하우스 위로 비닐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들이 막 들려요. 코노 꽃들이 얼마나 예쁘게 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 백일홍 lithops 밴드를 네이버 밴드에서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파종하는 방법이나 키우는 방법을 유튜브로 따로 설명을 안 드리는 건 밴드로 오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니까 밴드로 오시면 되고요. 혼자서 키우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같이 여러 회원님들하고 같이 공유도 하고 방법도 물어보고 하시면 좀 더 편하게 키우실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빨간 꽃이 지금 화면에 잘 안 잡히는데 정말 빨갛고 예뻐요. 어떻게 화면에 안 잡히죠? 근데 지금 제대로 안 잡혔는데 정말 예쁜 꽃이랍니다. 예, 롱금 종류인데 여기 흰 꽃은 가운데, 근데 약간 핑크가 있어요. 보기보다는 핑크인데 화면에는 좀 하얀색으로 보이죠?
이 카라모 에펜스예요. 앞에도 여기 큰 것도 있었죠. 얘도 카라모 에펜스 대형종인데 지금은 이사 가시고 안 계신데 꽁지머리 아저씨라고 저희 하우스에 전에 계시던 하우스 친구님이 주셨던 건데 많이 군생이 되었어요. 이제 이렇게 한두씩 심어 놓으면 금방 군생이 된답니다. 아, 얘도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뻐. 이런 애들은 정말 씨앗을 막 갖고 싶어서 제가 손가락으로도 이렇게 부비부비 하는 편이에요. 롱금들은 씨방이 잘 생기더라고요. 네, 너무 예쁘죠? 아, 얘 진짜 환상적이다. 네. 얘는 처음에 제가 봤던 꽃보다는 꽃이 예쁘게 지금 안 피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피시포롬이, 네, 우스트 핑크예요. 우스트 백화가 굉장히 비싼 아이죠. 얘는 하얀색 옵탈모. 얘도 너무 예뻐요. 순백색. 다른 손가락으로 부비부비. 꽃가루가 많네요. 아, 얘 좀 봐요. 너무 예쁘죠? 얘가 아우리플로럼이라고 제가 전에 한 1두, 2두를 구입했던 애인데 벌써 이렇게 군생이 되어서 노란 꽃을 폈어요. 얘는 이름이 잘 기억 안 나는데 미누스쿨럼인가? 네, 얘는 이름은 패스. 너무 예쁘죠? 자, 얘는 전에도 보여드렸었고요. 네, 얘는 오체, 그리고 루브로로세우스, 얘도 빨간 꽃. 아, 얘도 옵탈모인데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이쪽에도 준비된 게 있어서 제가 잠깐 볼게요. 예쁘다. 얘도 파종한 건데 한 송이만 폈네요. 약간 짜부러졌다. 신기해요. 얘 레드 바이올렛. 하얀색 꽃봉오리를 올리려고 하죠? 얘는 줄리 종류고요. 페퍼민트 크림에서 나온 아이라고 했었는데 저한테 와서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페퍼민트 크림은 아닌 것 같죠, 그죠? 근데 다 뿌린다고 해서 애들이 똑같은 애들이 나오지가 않아요. 탈락자들이 있어요, 이렇게. 루브로로세우스, 그리고 하나와레드도 저번에 보여드렸었고, 아우캠피에, 여기는 아우캠피에, 예, 초콜릿 퍼들, 예, 롱궁, 롱궁, 아, 얘 핑크 꽃대 올린다. 너무 귀엽다. 또 루브로로세우스, 또 초콜릿 퍼들, 얘는 잭슨 제이드, 얘도 초콜릿 퍼들. 예, 안나로상은, 아, 이거 벨라기티 아직 꽃대 안 올리네요. 얘는 벤터그린. 얘는 꽃이 지고 있어요. 얘도 북장옥인데 이제 꽃대 올리고 있네요. 아, 이런 노란 꽃도 되게 예쁘다, 그죠? 얘도 저번에도 꽃대 올리는 거 보여드렸는데 아직 꽃이 덜 폈어요. 하여튼 이렇게 애들을 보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